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 쉽다. 오늘 이재명 대표는 검찰의 압수수색 재시도가 이뤄지고 있는 민주당 중앙당사를 찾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정감사 도중에 야당의 중앙당사 침탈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 정당사에 없던 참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비통한 심정으로 이 침탈의 현장을 외면하지 않고 지켜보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 역사의 현장을 잊지 마시고 퇴행하는 민주주의 꼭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이 무너지면 그 다음은 이재명 지지자들이 무너지고 그 다음은 일반 국민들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나설 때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특검에서 윤석열의 저축은행 비리를 빼고라도 특검을 가자, 특검에 맡기고 민생에 집중하자고 최종 제안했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표는 대장동 특검을 제안했고 국힘에서는 물귀신 작전이라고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최종 제안이라 이것은 물러나는 게 아니냐 이런 해석도 있지만 이것은 명분 싸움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 검찰, 경찰, 감사원 등과 같은 공적기관들과 언론들이 만들어 놓은 기울어진 운동장 속에서 이재명의 민주당은 국민들과 함께 싸울 수밖에 없고 그 여론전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는 명분 싸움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국민들은 특검에 찬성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은 대장동을 지겨워합니다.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끝나지가 않아. 특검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표는 자신한테 불리한 것을 먼저 내려놓으면서 국힘에게 공을 돌렸고 이 제안에 대해서 국힘에서는 이렇다 할 반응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한동훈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사받는 당사자가 쇼핑하듯 선택할 수가 없다. 자, 그러면 국민 참여 재판은 뭡니까? 무죄 추정의 원칙 몰라? 그리고 특검에 참여했던 한동훈 아닙니까? 그러면 본인은 쇼핑 호스트였다는 겁니까? 자, 이러한 궁색한 레토릭만 난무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 이재명 대표의 최종 제안에 국힘이 당황하고 있다. 자, 이런 가운데 윤석열의 저축은행 비리 의혹건을 제외한 대장동 특검에 대한 국민 여론조사가 돌면 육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가 나올 겁니다. 힘드니까, 지겨우니까, 특검을 좋아하니까.
결국 이재명 대표는 여론전에서 명분 싸움에서 이기고 있다. 그러면 좀 실리적으로 따져볼까요? 자, 이 대장동 특검에서 이재명 대표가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승부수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윤석열과 국힘은 반드시 다칩니다. 과거 화천대유 실소유주 김만배와 대장동 슈킹 설계자인 정영학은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기서 김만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윤석열이는 형이 가지고 있는 카드면 죽어. 게다가 최근 김남국 의원은 화천대유는 전부 빨간대유 라고 말하면서 대장동 슈킹 관계자들을 잘 정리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신영수 한나라당 의원부터 곽상도, 원유철, 박영수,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임명한 대법관들, 법무부 차관, 검찰총장, 지검장 등등 오십억에서 백억 이상 받은 것으로 나왔고, 그 밑에 있는 국힘 출신 성남시 의원들은 이십억 정도를 챙겼습니다. 이 정도면 이 대장동은 국힘의 무덤입니다. 그리고 이 대장동 비리의 핵심 인물인 남욱 변호사는 전 한나라당 청년위 부위원장이었습니다. 게다가 전 한나라당 국힘 비서관 출신이었던 정민용 변호사라는 사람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형량 협상을 하고 풀려나서 이말저말하고 돌아다니는 것으로 보이는 유동규와 대장동 키맨들 김만배, 남욱, 정영학 사이에 가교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정민용입니다. 그는 남욱의 대학 후배이자 이천십사 년 대장동 사업이 본격 시작될 때 남욱의 소개를 받고 유동규가 있었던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입사합니다. 이후 유동규와 함께 유원홀딩스를 설립해서 정관계 뇌물을 뿌렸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최근 국힘당에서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있죠. 돈을 만든 자, 운반한 자, 전달한 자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혼자만 부정하고 있다. 여기서 돈을 만든 자는 남욱이고 운반한 자는 정민용입니다. 그리고 배신한 자가 유동규죠. 그러면 돈을 만든 자와 돈을 운반한 자가 국힘당 출신입니다. 그리고 배신한 자가 국힘 쪽으로 붙었습니다. 그러면 혼자만 부정하고 있다는 말이 맞습니까? 이런 국힘 출신들이 얽히고 설킨 곳이 바로 대장동이고 그냥 건드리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빨간 대유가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승부수를 띄울 만하다. 자, 현재 이재명의 승부수에 국힘에서 이렇다 할 반응이 없습니다. 최초 대장동 특검 제안에 대해서 물귀신 작전이다, 물타기다, 수사 지연이다 라고 즉각 거부를 했던 국힘당이 할 말을 찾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명분도 실리도 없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죠. 대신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주호영 국힘 원내대표의 오늘 발언입니다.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거나 검찰 수사에 문제가 크게 드러났을 때 특검 도입이 논의될 수 있는 것이다. 자, 작년 구월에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이가 대장동 의혹을 최초 제기했을 때 국힘은 즉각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라고 했는데 정권이 바뀌고 나니 입장이 달라진 겁니다. 물론 이와 같은 내로남불은 민주당도 내로남불했다라고 문제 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 구월 이후 문재인 정권 하에 검찰에서 턴 거 말고 지금 윤석열 정권 하에 검찰에서 새롭게 나온 게 뭐가 있습니까? 유동규, 남욱의 바뀐 진술과 증거라고는 그 메모밖에 없습니다. 주호영의 말처럼 일단 검찰 수사로 털 만큼 털었었습니다. 그리고 쥐들이 임명한 검찰 수사팀으로 또 털었습니다. 그런데 의문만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특검으로 가야지. 이재명한테 로비를 해봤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더라 라고 했던 남욱이 이제는 돈을 줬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그 정영학 녹취록에 등장했던 김만배는 이재명더러 목 같은 새끼, 공산당 같은 새끼라고 저주했습니다. 그런 자들이 이재명 대선 자금에 쓰라며 유동규한테 돈을 배달시켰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오일에 이런 욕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구월까지 돈을 줬다는 게 맞습니까? 그리고 이 대장동에서 해먹은 자들이 받은 돈이 수십억, 수백억 단위입니다. 곽상도는 아들 쿠션 때려서 오십억 받고 박영수 특검은 친인척 회사 쿠션 때려서 백억 이상 받은 게 확인되었습니다. 게다가 성남시 의원이 최소 이십억을 받았던 이 대장동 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에게는 팔억 원을 줬다. 이게 말이 됩니까? 받았다면 최소 수백억, 수천억을 받아야죠. 이렇게 새롭게 나온 것은 없고 의문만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 특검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제는 이 대장동을 특검에 넘기고 초비상에 걸린 경제와 민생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동의할 수 있는 이 시점에서 이재명은 이러한 승부수를 띄웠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쫄리면 돼지시던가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딱! 최근 강남 미사일 오발 사고에 대해서 윤석열은 사건 발생 일곱 시간이 넘어서야 보고를 받았다는 한겨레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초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이것을 윤석열에게 새벽에 보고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새벽이 아니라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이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전날 오후 이십삼 시에 오발이 되었고 그 현무미사일이 동해로 가지 않고 군부대 유류창고를 때리고 그렇게 큰 폭발음과 함께 화재가 크게 났던 겁니다. 여기에 인근 주민들과 국민들은 전쟁이 터졌나 유튜브를 보면서 불안에 떨었을 때 오발 사고 가능성이 있었음에도 새벽 공한 시에 미사일 네 발을 연달아 쐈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전쟁이 났다! 라는 이런 공포감이 크게 돌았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일곱 시간 사십오 분 만에 이 상황을 알게 되었던 겁니다. 이렇게 세월호 일곱 시간이 그대로 재현되었습니다. 핵심은 윤석열을 깨울 수 있는 사람, 그런 시스템이 없었던 겁니다. 윤석열이 처자고 있으면 우리나라 안보는 처자는 겁니다. 화재도 크게 났고 국민들이 불안에 떨 수 있으니까 국민들을 일단 안심시키자라든가 한번 오발 사고가 났으면 또 일어날 수가 있으니 국민 안전을 위해서 나중에 하자라든가 이런 중대한 판단을 윤석열이 직접 하지 않고 밑에 있는 것들이 알아서 했고, 이것을 윤석열은 깨어나서 사과하거나 문책하거나 재발 방지 대책을 내놓지 않고 덮기에 급급했던 겁니다. 덮어라! 자, 정리하겠습니다. 북쪽 멧돼지가 남쪽 멧돼지가 잘 때 마을로 내려오나. 마치겠습니다.